아, 여기는 속초 해변입니다. 자, 속초 해변 주차장. 속초 해변 주차장에 와 있습니다. 캠핑카도 요거 스페이스도 있고, 코치맨, 라이언도 있고, 카라반, 랜더프도 있고, 여기는 화장실이고요. 아이고, 바람이 엄청 붑니다. 바람이 엄청나죠? 파도 보세요. 파도가, 와, 엄청난 파도가, 와우. 기가 넘칩니다. 아, 보세요. 여기가 이렇게 오, 아, 시원하다. 바람은 그렇게 차지 않습니다. 시원합니다. 춥지는 않아요. 어우, 야, 이 풍광이 장난 아닙니다. 하와이입니다. 하와이 완전. 네? 하와이 풍광.
여기서 저희가 잔 겁니다. 여기서. 야, 저기 보이시죠? 바다가 보이는 곳에서 바다가 쫙 보이는, 여기 차들 텐트도 쳐놨네요. 텐트에서 자는 사람도 있구나. 여기 소나무 봐, 소나무. 역시 속초해변은 뭐 최고입니다. 여기서 저희가 바다를 보며 잤습니다. 이런 풍광을 보며 잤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니 이런 풍광이었죠. 어제 저녁에는 깜깜해서 안 보였고요. 어제 저기 몇 시죠? 한 6시쯤 도착해서 저기 봉포 머구리 물회를 먹고 걸어서 갔습니다. 1시간 좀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여기서 차는 여기다가 세워놓고 걸어서 봉포 머구리 가서 물회를 먹고 그때는 택시를 타고 왔습니다. 아유, 여기 와서 또 어제 여기 해변 내 벤치, 여기 벤치, 여기 벤치 앉아서 와이프하고 맥주 한잔 했고요. 새우깡하고 양파링으로 맥주 한잔 했습니다. 아, 끝내주네요. 풍광이 아주 좋습니다. 야, 여기, 우리 뒤에 코치맨이 있네요. 코치맨하고 비교했을 때 전혀 꿀리지 않습니다. 길이는 더 긴 것 같고요. 이 캐빈 길이가요. 혹은 오라 코치맨이 좀 더 넓은 것 같기도 하고. 한번 재볼까요? 캐빈 길이를, 저는 캐빈 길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고, 5m. 하나, 둘, 셋, 넷, 다섯. 비슷하네? 길이는 비슷합니다. 길이는 비슷해요. 여러분 이렇게 한번 보세요. 길이는 비슷하고, 그러면 코치맨이 실내는 좀 더 넓겠네요.
그죠? 그렇습니다. 끝내주죠? 그렇습니다.